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한번 봐볼 건데, 자, 삼성전자가 지금 오일선을 이탈하고 좀 빠르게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지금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시고, 그런 만큼 비상입니다. 비상. 자, 간밤에 좀 다시 한번 좀 에이아이 거품론이 고개를 들게 되었고, 이 상황 속에서 엔비디아 실적이 호실적을 발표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끝난 거 아니냐, 하락의 시작 아닌가 걱정하시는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신데 절대 아니에요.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일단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매도할 이유 더더욱 없다는 거예요. 왜? 머릿속으로는 다 알아요. 머릿속으로는 지금 삼성전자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만큼 역대급 호재들이 터져나오고 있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자, 반대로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면 지극히 당연히 올라야 될 종목이 오르고 있지 못하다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우리가 이 이유를 빠르게 파악하고 대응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자, 오늘 영상에선 삼성전자 왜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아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건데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을 해볼 건데, 자, 간밤에 굉장히 큰 사고가 하나 터졌죠. 자, 다시 한번 좀 에이아이 거품론이 고개를 들게 되면서 코스피가 지금 삼 퍼센트대의 급락이 되게 되었고, 외인들의 지금 순매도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자, 아무래도 좀 코스피를 선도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영향이 좀 클 수밖에 없는 게, 자, 최근의 흐름이 결국은 에이아이였어요. 자, 그런데 이 에이아이 자체가 결국은 좀 미국향 지수를 따라가는 흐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그 속에서 지금 나스닥이 지금 이 점 육 퍼센트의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일단은 코스피의 하락도 오늘 어느 정도 예견된 수순이었고, 그런 만큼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건 예견된 수순이었다가 결론이긴 해요. 다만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얘기인 게 뭐냐면요. 자, 단순하게 지금 우리 작년, 아, 올해죠. 올해 같은 경우는 대 에이아이의 시대였습니다. 에이아이 묻은 종목은 다 날라갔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를 볼까요? 결국은 그때 당시만 해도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파운드리 공정에 대한 수율 문제가 겹치게 되고 수조 원의 적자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아래로 갔단 말이에요.
자, 뭐 물론 지금 파운드리 문제에 대해서 애플, 테슬라와 계약하면서 주가를 이끌어내는데 성공했고, 에이치비엠은 지금 최근 제일 핫하죠. 결국은 에이치비엠포에서 지금 우승을 거의 삼성전자로 확정지어져가는 상황이 생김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갔던 건 맞는데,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에이아이의 수급이 가장 강할 때는 아무런 비용을 투자받지 못했던 삼성전자라고요. 이게 결국 주식이라는 게 비용이 문제잖아요. 자, 다 똑같아요. 자, 주식은 유한재이기 때문에 이게 소모가 되거나 증식이 되지 않고 개수가 정해져 있는 상품이에요. 무슨 소리냐? 아니, 어차피 우리가 매수할 이유도 매수하고 나서 뭐 이거 먹으려고 매수해요? 팔려고 매수하는 거잖아요. 자, 그 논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단순한 대답이에요. 매수가 많으면 올라갑니다. 매도가 많으면 떨어지고요. 자, 그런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자, 매수가 많아진다. 매수의 비용이 많아지면 올라가고 매도의 비용이 많으면 떨어진다. 즉, 같은 비용을 쓰면은 계속해서 보합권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이게 논리적 비약은 사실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인 메커니즘 자체가 이렇다고요. 자, 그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 상승을 주도했던 건 파운드리와 에이치비엠의 실적, 특히나 치맥 회동 이후에 엔비디아와 삼성전자의 커플링이 강하게 일어나면서 밀어 올리게 된 건 외인의 매수세 유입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외인이 나갔나요? 자, 지금 최근 고점을 찍고 나서 밑으로 내려오는, 어찌 보면 계단식 하락처럼 보이는 이 구간에서도 지금 외인들의 비중은 전혀 줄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단순하게 지금 이 구간에 올라서면서 외인의 보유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외인의 보유 비중은 그대로인데 주가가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단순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외인이 같은 돈을 쓴 게 아니구나. 지금 이 공간대에서 주가를 누르려고 하고 있구나. 그럼 매도한 건 뭐다? 개인들의 투매. 지금 말하자면 뭐예요? 지금 개인들이 못 버티고 나가게 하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자, 오늘 거래원 순간거래를 보면 이거 제일 걱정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모건 스탠리 오늘자에 거의 삼백만 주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자, 종목 매매 동향을 보시면 결국은 모건 스탠리 아직도 오늘자까지 삼백만 주 매도를 합해서 지금 천이백육십구만 주, 즉 천이백칠십만 주를 지금 들고 있는 상황인 건데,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건 그런 거예요. 자, 진짜로 지금 여기가 고점 신호였다라고 하고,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서부터 내가 물량들을 덜어내야겠다라는 판단을 모건 스탠리가 했다라고 판단을 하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주가가 올라가는 날들에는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게 보이세요?
오히려 좀 급격하게 떨어진 이 두 날짜에는 매도를 했고, 올라선 다음 날짜에 올라선 상황에서는 어 죄송해요, 말이 꼬였네. 밑에서는 매도를 하고 위에서는 매수를 했다고요. 이게 지금 모건 스탠리뿐만 아니라 외인들의 전체적인 기조예요. 지금 보시면 어제자에는 매수세로 돌변을 하면서 매수를 해냈어요. 자, 오늘자와 어제자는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위에 구간에 있었던 날들은 매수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걸 아셔야죠. 아, 얘네들이 지금 물량을 덜어내고 있구나가 아닌 걸 아셔야 돼요. 상식적으로 그러면 저 같으면은요, 올라섰을 때 매도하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조금이라도 담으면서 내가 부담감 줄이겠어요. 얘네가 바보예요. 똑똑한 애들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매도세로 의도적으로 지금 주가를 좀 찍어 누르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우려감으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나왔을 때 받아내는 흐름에서 주가가 올라갔구나를 알고 계셔야죠. 즉 다른 건 다른 종목, 다른 반도체 종목은 모르겠지만 삼성전자만큼은 이번에 에이아이 거품론, 그러고 나서 계속해서 휘청이는 에이아이 테마의 수급의 흐름이 이유가 아닌 명분이었다고요. 실질적인 이유는 뭐다? 자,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해서도 지금 성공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내년부터 시작하는 이제 새로운 에이아이 가속기 에이치비엠 포를 탑재하기로 한 만큼 지금까지는 없던 매출들이 지금 굉장히 새롭게 생겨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에 더불어서, 자, 치맥회동의 결과적인 내용은 뭐예요? 제 영상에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제가 찍고 있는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이상하다, 치맥회동이 왜 현대차 회장이랑 삼성 회장과 같이 하냐, 에스케이하이닉스 회장이랑 같이 하지, 뭐 라이벌 구도라고 하면 따로 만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고 나온 게 뭐였어요? 에이아이 메가팩토리였죠. 자, 이 메가팩토리가 언제 가능성이 제일 높냐라고 하면 일 분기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할 겁니다. 이유가 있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생산 설비 완공이 일 분기 내로 마치겠다라고 지금 공언을 한 상황이에요. 즉, 파운드리에서의 새로운 매출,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엔비디아양 에이치비엠에서 좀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 엔비디아양 에이치비엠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온 데 더불어서 스타게이트도 들어가고 있죠. 에이아이 메가팩토리까지. 안 올라갈 수가 없죠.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도대체 왜? 이게 예시로 드러내면 지금 전고점 돌파하고 말하자면은 지금 신고가 랠리를 쓰는 중이었던 삼성전자였잖아요. 자, 그런데 신고가 랠리를 작년에 썼던 종목이 하나 있어요. 한화오션이죠. 자, 한화오션이 어떻게 갔는지를 봐요. 자, 지금 전고의 돌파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세가 나오다가 이 공간대에서 변동성이 나오는 듯 하고 좀 주가가 내려오는 듯 했으나 결국은 뭐예요? 다시 한번 회절이 나오면서 올라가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좀 횡보 구간을 가진 뒤 올라가는 이러한 패턴 구조를 가지고 있죠. 삼성전자도 똑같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단순한 얘기요. 자, 외인들이 지금 이 밑에 공간에서 들고 왔어요. 외인만 샀어요? 개인도 샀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뭐예요? 개인들을 이 공간대에서 지금 최대한 털어내 놓고 주가를 더 밀어 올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자기들이 또 한번 차익 실현을 하는 공간대가 왔을 때는 개인들한테 물량 넘겨놓고 그 다음에 다시 하방으로 매집을 시작한 다음에 올리는 이러한 패턴 구조가 똑같이 나오면서 삼성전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 첫 번째인 지금 개인 털기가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문제는 지금 개인들이 굉장히 순간적으로 많아진 구간이 생겼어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자, 신용 매물이 갑자기 고개를 들었습니다. 자, 신용은요, 보통 개인들이 많이 써요. 그래서 개인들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자, 이 신용 매물이 이 저점 구간대에서 가지고 있던 신용 매물이 한 차례 정리가 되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오르니까 어떻게 돼요? 신용 매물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단 말이에요. 지금 제일 많았을 때의 구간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신용 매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랑은 상황이 달라요. 이때는 대부분의 물량들이 뭐예요? 손실 중이었죠. 손실 중이었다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좀 탈출해라는 식으로 주가를 좀 띄어 올리면서 지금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지금은 뭐예요? 신용매물 대부분이 수익권이에요. 그렇죠? 자, 지금 여기까지만 해서 여기 전고점 전에 가진 물량만 해도 이만큼이에요. 그러면 이 신용매물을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떨어질 것 같이 연기하는 거예요. 아마 이런 구간에서 지금 들어오신 신용매물 쓰신 분들은 지금 내가 이때 매도 왜 안 했지? 아, 지금도 수익인데 지금이라도 매도할까? 이 생각 들 거예요. 이 의도에 속지 않아야 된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반대로 말하면 무슨 소리예요? 이 신용매물이 순간적으로 한 차례 정리되는 순간이 오면 그때부터 삼성전자는 다시 어떻게 된다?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밖에 없다. 즉, 지금 조금 떨어졌다고 우리가 매도할 이유 있다 없다? 매도할 이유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오느라고 지금 매수 타이밍 놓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기회예요. 자, 지금 차트상으로 좀 중요한 구간이 언제냐라고 하면은 일시적으로 좀 잠깐 횡보 구간을 걸치고 올라간 이 구만 오천 원 위의 라인들이 매물대가 제일 많아요. 지금 매물대 차트만 봐도 이 공간에서 제일 많죠. 자, 그렇다는 건 여기부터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공간대를 또 한 번 지켜주고 넘어가는 흐름이 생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밑에서 구만 오천 원 넘어가는 상황에서 잡아야겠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신용매물 높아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더 누를 것 같아요. 왜? 요게 거래원 순간 거래를 보면 재밌는 게, 보면 지금 그냥 슬쩍 한눈으로 봐도 지금 주가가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일 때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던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오르려는 흐름이 생기면은 매도세가 잦아들고 있거든요. 이거 무슨 소리예요? 오르면은 매수세가 너무 많다는 판단이니까 일단은 지금 조금 대기. 다만 이 구간 깨고 내려가고 싶다라는 걸 좀 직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오히려 저는 구만 오천 원이 깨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깨지는 순간 어차피 육십 선과 만나는 부근이고 이 횡보 구간의 마지막 구간인 구만 원, 이 공간 안에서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사이에서 지금 회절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다고 하는 건 뭐예요? 우리는 이 공간 안에서 잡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섣부른 매수는 금지입니다. 무조건 분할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간단한 얘기예요. 내가 구만 오천 원에서 샀어요. 근데 이게 구만 원 가면 어떡할 거예요? 머리 아파지죠. 근데 다만 단순하게 내가 구만 원에서 절반, 구만 오천 원에서 절반 샀다라고 하면 내 평단가가 얼마가 돼요? 구만 이천오백 원이죠. 자, 그러면 한 이게 구만 천 원 정도로까지만 올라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좀 숨통 트이죠. 아, 버텨볼 만하죠. 주식의 기본이 분할 매수라는 이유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인 이유가 이거예요. 구만 원에 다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뭐 물론 이건 근데 구만 원에 산다라는 것 자체가 제일 하단 부분일 텐데 결과론적인 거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다 매수를 못 하잖아요. 체결이 다 안 됐어요. 그럼 난 부족한 물량 들고 올라가는 거 구경하는 꼴 되는 거예요. 즉 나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도, 내가 안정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일단은 분할 매수를 추천드린다라는 거고, 그런 만큼 하루 더 봐야 돼요. 자, 일단 오늘자에 구만 오천 원 지켜내주고 끝난다라고 하면 내일자에 오일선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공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가야 되고요. 이게 아니라 구만 오천 원이 깨지는 흐름이 나오면 뭐예요? 일단은 구만 원 찍나 안 찍나 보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반등하는 지점마다 매수를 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나가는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요, 일 차적으로는 우리 십오만 원에서 일단은 매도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삼성전자처럼 이렇게 엉덩이가 무거운 주식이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뭐 세 배, 네 배가 단기간에 갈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십오만 원만 가도 단순하게 오십 퍼센트가 오른 거랑 똑같은 건데 말도 안 되는 상승이죠. 그런데 자꾸 이제 한화오션 차트를 보여드리는데 결과론적으로는요, 신고가 랠리를 쓰다 보면 일정 구간대에서 다시 한번 차익 실현물 나오면서 소화하는 구간이 나오고, 또 한번 올라가나 싶더니 또 한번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고, 이 차트를 반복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러한 저항대가 어디서 제일 많이 걸리냐라고 하면은 결과론적으로 그거죠. round figure 구간이죠.
자, 일단은 심리적 저항선이죠. 십오만 원이라고 하면은 깔끔하게 떨어지는 가격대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심리적 저항대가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자, 그 소리는 뭐냐? 이게 사람이 다 똑같아요. 분명히 호가창에 매도 매물 봐보면 이 공간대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쌓여 있을 거고, 그런 만큼 이걸 보고 이 밑에서 들어오는 매도 매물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 소리는 뭐예요? 이 십오만 원 부근에서 한번 차익 실현 나오는 변동성을 가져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비중 조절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다른 영상에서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우리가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 이유, 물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죠. 근데 보통은 어떻게 가요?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자, 그런다고 했을 때 내가 이 공간에서 비중을 조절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어릴 때 배웠던 확률과 통계를 생각해보면 간단한 얘기예요. 자, 내가 만약에 매도를 안 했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이 공간에서, 자, 그렇다고 하면 주가가 내려오는 상황에서 못 버티고 손절을 해요. 혹은 이러한 차트를 그리는 게 아니라 뭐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비중 조절을 안 하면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던지 손절해서 손해를 보던지죠. 자, 그런데 내가 여기서 비중 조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비중 조절을 생각했는데 횡보세를 구해요. 그러면 내가 다시 한번 상승하기 전에 덜어냈던 비중을 채우면 날리는 건 거래 수수료 정도예요. 단 내가 여기서 조절을 했을 때 주가가 내려가지면요, 내가 밑에서 담을 수 있죠. 그럼 나는 하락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영 또는 손해를 하실래요? 아니면 수수료 투자한다 생각하고 수익을 가져가실래요? 너무 간단한 얘기 아니에요? 즉 이렇게 부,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 조절 반드시 하고 들어가야 되는 종목, 아, 들어가야 되는 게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삼성전자처럼 대형주는 비중 조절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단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주가가 내려오더라도 결국은 내가 어느 금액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내가 비중은 얼마나 덜어내야 되고 금액은 얼마나 담아내야 되는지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삼성전자 영상 여기 채널에다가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 영상이 알고리즘에 계속해서 뜰 거예요. 그래서 영상 올라올 때마다 중요한 내용일 때 영상 계속해서 찍어드릴 거니까 끝까지 항상 확인해 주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게만 해주신다 라고 하면 저는 이거 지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능히 삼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재료들이 준비돼 있고 터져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예요. 삼성전자 같이 무거운 주식이, 자, 이번 달 구만 원, 다음 달 십이만 원, 뭐 그리고 다음 달 십칠만 원 이렇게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구만 원이었던 주식이 십오만 원도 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십일만 원도 됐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십팔만 원으로 올라가고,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게 될 텐데, 저랑 같이 하면서 이 기회 잡아서 이 수익 모두 다 극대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